안녕하세요. 토토기술사입니다. 어, 지금 라이브로 로또픽 무료 발송 서비스 안내 드리려고 오랜만에 어, 방송을 켰습니다. 어, 목소리 들리시나요? 아, 네. 그 우주 일곱 개별 북두칠성님 반갑습니다. 아, 예언가님이신가 보네요. 네, 최강 뺀질님, 네, 반갑습니다. 어, 민민파파님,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목소리 잘 들리세요? 네, 박흥규님 어서오세요. 이철규님 반갑습니다. 유병용님 반갑습니다. 어, 제가 라이브를 킨지 몇 달이 지난 것 같아요. 느낌이. 음, 굉장히 오랜만에 켰는데 <clears throat> 그동안 어, 제가 그 코로나에 좀 걸려가지고 사월 일일 정도에 확진이 됐는데 어, 그, 그때 좀 고생을 심하게 하고 지금도 사실은 후유증이 조금 남아있는 상태로 어, 몸 컨디션이 다 돌아오진 않았는데 많이 좋아지고 있는 중입니다. 음, 우리 민홍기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네, 유정규님 어서 오십시오. 어, 들어오시면 좋아요 어, 눌러주시고요. 어, 오늘 지금 승무패 경기 또 제이리그 K리그 경기 진행 중에 있는데 아, 조금 어, 아쉬운 경기들이 몇 경기 있어서 좀 아쉽더라고요. 음, 네, 우리 차유찬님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김깐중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자, 오월 요즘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또 좀 몇, 어, 몇, 이틀만 있으면 또 연휴인데 어, 좋은 계획 세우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방송을 킨 이유는 어, 로또픽 관련돼서 무료조합 이벤트 좀 안내 드리려고 방송을 켰습니다.
어, 제가 뭐 예고 없이, 예, 켰기 때문에, 어, 많은 분들이 아마 들어오시진 않을 텐데, 한 지금 아홉 시 삼십팔 분이니까, 아, 한 사십, 한 이 분, 한 사 분 정도, 정도만 기다렸다가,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지금, 음, 축구 경기 결과를 좀 보면요. 어, 조금 아쉬웠던 게, 어, 나고야하고 교토상가 같은 경우는 저는 역배, 일단은 이 확률이 높은 쪽으로는 많이 적중이 됐는데, 어, 고배당 쪽에서는 아쉽게, 예, 조금 비껴나간 것도 있습니다. 어, 나고야 고-, 교토상가는 저는 이제 역배 패를 봤는데 무승부가 나왔고, 산푸이로 가시와는 무승부였는데 이제 오히려 역배 가시와가 크게 이기는 경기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안산그리하고 경남 방금 이게 경기가 끝났는데, 어, 무승부로 가고 있다가 또, 어, 경기 종료 한 일, 이 분 남겨놓고 경남이 한 점을 더 넣는 이 대 삼 경기 결과가 나와서, 어, 굉장히 좀 아쉬웠죠. 아쉬, 무승부가 나올 수 있었는데, 어, 극장골로 무승부가 나오지 않아서 너무 아쉬웠습니다. 어, 충남 아산과 에프씨 안양 같은 경우는, 어, 충남 아산 역배가 나오면서, 음, 정배를 예측한 게 좀 빗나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이제 예측을 드렸는데, 오늘 우리 카페에서 적중된 소식들을 보니까, 어, 많은 분들 또 카페에 적중 소식 올려주셨는데, 어, 카페에 우리 적중 소식 한번 보면 많이, 많은 분들이, 어, 적중되신 것 같아요. 축하드리고요. 예, 우리 비숑쟁이님, 미스터 바쿠님, 뭐 천재연구님 한번 볼까요? 예, 미스터 바쿠님도, 어, 이렇게 사십 점 칠 배 고배당 적중되셨네요. 축하드리고요. 어, 사십, 사십칠 점 팔 배도 적중되셨네요. 그리고 또 우리 비종쟁이님 지금 최근에 고배당 적중 구십 몇 배 되셨는데 또, 어, 이십이 점 칠 배도 적중이 되셨네요. 어, 연이어서 아주 연승 가시는데 축하드리고 이 기세 계속, 어, 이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그리고 많이 공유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자, 지금 아홉 시 사십일 분인데, 음, 그 제가 로또픽을 문, 무료로 문자 발송을 드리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지난번에, 어, 로또 번호, 로또 실제 진짜 로또 번호를 조합하는 거를 드린다고 무료 그 이벤트를 했었는데, 어, 신청자가 그렇게 또 많지 않았고요. 또 신청하신 것뿐만 아니라 제가 이제 이거를 하려면 시스템을 또 개발하고 조합하는 조합기 시스템과 적중된, 어, 그 사람 등수 안에 드는 거 이런 것들 다 확인되는 시스템들이 개발이 돼야 되는데, 어, 굉장히 시간적인 그 소요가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그때 신청해 주신 분들을 이 토토, 어, 로또픽, 제가 지금 로또픽 구성은 한 다섯 조합 이상 역배와 무승부 조합만을 구성을 해서 최소 이백 배 이상이 되는 조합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조합을, 어, 문자 발송, 지금 문자 발송과 동일한 형태로, 어, 문자를 보내면 링크를 클릭하면 거기에 조합이 나오게끔 하려고 하고 있는데, 어, 여기에 제가 아마 예시를 올렸을 겁니다. 한번, 음, 자유 게시판에 올렸나? 아. 자, 이 카페에 이렇게 제가 올려드렸는데, 문자를 이제 문자가 나가면 문자를 클릭하면 이 유알엘로 이동을 할 겁니다. 그래서 유알엘 이동하면 이렇게 다섯 경기, 여섯, 뭐 다섯 경기 정도에서 지금 예시니까요. 이거는 삼백 배, 그다음 뭐 백오십사 배, 무승부만으로 연결된 뭐 이백팔십이 배 이런 식으로 지금, 어, 프로그램 개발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오월 셋째 주 이거보다 빨리 개발이 완료되면 바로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거보다, 어, 개발이 빨리 빠르게 진행되면 바로, 어, 보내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이, 이런 그 고배당으로, 어, 발송 드리려고 지금 준비 중이니까요. 어, 이, 이런 고배당은 사실 굉장히 어렵죠. 확률적으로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어, 백 원에서, 어, 천 원 단위 아주 소액, 소액으로 가시기를, 어, 바라겠습니다. 이런 거에 큰 돈 가시지 마시고, 어, 소액 백 원에서 천 원 단위의, 어, 금액으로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벤트 대상은 어떻게 되냐면요. 여기 써 있습니다만, 어, 우리 조합기 시스템에 신규로 가입해 주시는 회원분들에 한해서, 어, 할 거고요. 기존 회원분들은, 어, 기존 회원분들은, 어, 그 우리 공유 시스템에 공픽 올려주시는 분들 있죠. 자, 이것도 화면으로 또 안내를 드려야겠네요. 자, 조합기 시스템 앱으로 들어가셔서 하시거나 아니면, 어, 유알엘 아시면 유알엘로 들어가셔서 여기에 가입하신 분들, 가입 안 하신 분들은 오른쪽 그 마이를 누르면 로그인이 나옵니다. 로그인을 누르면 여기 회원가입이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회원가입 누르시고 이름, 전화번호, 어, 이메일, 패스워드 이렇게만 넣으시면 됩니다. 이름, 전화번호. 전화번호를 잘 넣으셔야 되는데, 왜냐면 이 전화번호로 문자를 보내니까요. 전화번호가 틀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공일공부터 다 넣으셔서, 어, 대시 안 넣고 숫자만 쭉 넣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그렇게 해서 패스워드 넣고 회원가입하시면 되고요.
자, 저는 이제 테스트용으로 한번 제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기존 회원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로그인 하셔가지고 이 공유해 주시는 분들 있죠. 공유해 주시는 분들, 여기 회원분들 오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분이 여기다 공유를 해주셨는데, 이렇게 공유해 주신 분들을, 어, 제가 오월 달에 공유해 주신 분들 찾아가지고 그분들도, 어, 문자, 무료조합 문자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존 회원분들 여기 쭉 하시면 되고요. 아까 비숑쟁이님 카페에도 올라왔지만 지금 이십이 점 칠 배 이렇게, 어, 적중되셨네요. 이렇게 공유해 주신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경기 연속으로 맞추기 정말 쉽지 않죠. 어, 우리 비숑쟁이님 굉장히 고수분이신 것 같습니다. 자, 이분도 여기, 여기 공유해 주신 거 여러분들 잘 눈여겨보시기 바라겠고요. 우리 솔트님도, 어, 굉장히 고수분이세요. 이분도 올려주신 거 잘 보시기 바라겠고, 미리벌님, 민민파파님, 어, 아토즈님 이렇게 공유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 매혹이님도 오랜만에 이렇게 공유해 주셨는데, 어, 우리 매혹이님도 굉장히 고수분이시죠. 무승부 네 조합 백 배 딱 밑에 조합 굉장히 많은, 어, 적중시키시는 분인데 이분도, 어, 잘 참고 바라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이제 그 닉네임을 설정 안 해주신 분들은 닉네임 설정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닉네임 설정을 하는 방법은요, 여기 나이 정보 가셔가지고 여기 닉네임 있죠. 여기 닉네임 가서 바꾸시면 됩니다. 닉네임 바꾸시면 되고, 또, 어, 여기 로또 서비스, 저번에 로또 서비스 이렇게 Y로 해주신 분들, 제가 이분들도 로또픽, 그 토토 로또픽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Y로 변경해 주신 분들도, 어, 동일하게, 어, 무료 조합 그 로또픽에 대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어, 한 조합에서 두 조합, 음, 많으면 두 조합이고 한 조합일 겁니다. 이 고, 고배당이기 때문에, 어, 한 조합에서 두 조합 정도, 어, 문자 발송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 지금까지 제가 이 어떻게 하면 이 무료 고배당 로또픽을 받을 수 있는지, 어, 이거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 혹시, 어, 더 설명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여기에다가 좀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달아주시고요. 음, 아마 지금 제가 제 예상으로는, 어, 오월 셋째 주보다는 좀 더 빠르게, 어, 개발이 완료될 것으로 예상은 되고 있는데 안정적으로 지금 오월 셋째 주라고 말씀드린 거고요. 그 전에, 어, 만들어지면 발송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거 받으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까 설명드린 대로, 어, 로또픽을 Y로 해주시거나 그 공유해 주시거나 그 다음에 오월달 신규로 가입해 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발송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피리님 감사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제가 아까 다 인사는 드렸죠? 최강 뺀지리님 반갑습니다. 고정규님 어서 오시고요. 네, 유정규님 반갑습니다. 네, 차유찬님, 네, 목소리 잘 들린다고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음, 안내 드릴 거는 안내 드렸고요. 어, 지금 승무패 진행하고 있는데 아쉽게, 어, 한두 경기 정도, 어, 빗나가고 있네요. 어, J리그나 K리그 같은 경우는, 어, 역배가 많이 나오는 리그이기 때문에 역시나 역배 무승부가 많이 나오는 경기이다 보니까 지금 현재도 역배 무승부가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네, 그, 그걸 감안해서 예측했는데도, 어, 일부 경기들에서 어긋나는 경우가 생기네요. 자, 이 로또픽은, 어, 로또픽은, 어, 한 핸디캡에서도 적어도 최소 이 점대 이상 되는 배당으로, 어, 엮어야만 다섯 경기 했을 때 이백 배에서 삼백 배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확률은 적습니다만, 어, 역배 무승부 이 점대 이상 배당으로 다섯 경기 이상 조합을 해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내일 경기는, 내일 경기는 몇 경기나 되나요? 한번 볼까요? 내일 경기. 아직 내일 경기는 분석에 들어가지 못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목요일 오전 미국 축구까지 하면 일곱, 한 일곱 경기 정도 되네요. 일곱 경기. 음. 내일 경기도 잘 분석을 해서, 어, 영상도 만들어 드리고 문자 조합도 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또 하나 안내 드리면, 어, 제가 지금 오월 그 이벤트, 어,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 오월 이벤트도, 어, 프로토 회원, 어, 월 오만 원, 연 이십만 원에서 오월 한정해서 이렇게, 어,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 혹시, 어, 이거에 관심 있으신 분들도 신청 주시면, 어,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뭐 라이브 영상은 뭐 그 토픽이나 조합이 아니라, 아, 로또픽 그 무료 문자 발송 안내니까요. 여기서, 어, 짧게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또 편안한 밤 되시고요. 오늘 끝까지 또, 어, 적중되는 그 유럽 경기, 유로 챔피언스 리그도 또 있고 몇, 두 경기인가 남았죠. 모두 다 적중돼서 내일 카페에, 어, 적중 소식들 많이 올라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